안녕하세요. 가장 쉬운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넥스트엔진입니다. 오늘은 주문 수집과 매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A2번 메뉴에서 쇼핑몰 아이디를 넥스트엔진과 연동해 놓으면 해당 쇼핑몰의 신규 주문과 클레임을 수집해 올 수가 있는데요. 주문 수집 방법에는 자동 주문 수집과 수동 주문 수집이 있습니다. 자동 주문 수집 기능과 그 세팅 방법에 대해서는 넥스트엔진 동영상 매뉴얼 7번 자동화 서비스 설정 영상을 참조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수동으로 주문 수집을 해온 후 매핑까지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1번 주문 수집 매핑 메뉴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상단에 수집 기간이라고 보이실 거고, 결제일이나 발주 또는 발송일로 날짜를 정하실 수 있습니다. 디폴트 세팅은 결제일 기준 7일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버튼이 여러 개 보이실 건데요. 좌측에 클레임 포함 주문 모두 수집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이 버튼으로 수집을 하게 되면 신규 주문뿐만 아니라 취소, 교환, 반품 건까지 함께 수집해 오게 됩니다. 연동해 놓으신 전체 쇼핑몰의 주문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일부 몰만 선택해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진행하기 버튼을 누르면 쇼핑몰별로 신규 주문과 클레임들을 수집해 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이 된 주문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매핑이 되어 있는 주문, 나머지 하나는 미매핑 주문입니다. 미매핑이라는 것은 매핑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해당 주문의 상품과 넥스트엔진 상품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이를 연결시키게 되면 매핑 주문, 즉 일반적인 주문이 되는 것인데요. 연결이 되는 세 가지 경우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넥스트엔진을 통해서 상품을 등록하는 경우, 두 번째는 쇼핑몰 상품을 넥스트엔진으로 가져오는 경우, 마지막으로 넥스트엔진의 상품으로 쇼핑몰 상품을 하나씩 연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쇼핑몰 상품을 연결하는 것을 몰 연동이라고 부르기도 하니 참조 부탁드립니다.
위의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상품의 주문인 경우 주문이 수집되면 주문 상태가 미매핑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요. 넥스트엔진 상품과 연결시켜주는 매핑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매핑 작업은 단품일 경우 상품 하나당 최초 1회만 해주시면 되며 이후에는 자동으로 매핑이 되어 주문이 수집되게 됩니다. 매핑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해당 주문건 상품명의 키워드를 빈칸에 입력해 주시면 그에 해당하는 리스트가 아래쪽으로 나오게 되고 상품명과 옵션을 잘 확인하신 후에 클릭해 주시면 바로 매핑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품인 경우 단품과 옵션의 경우 옵션과 매핑을 해야 한다는 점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매핑 작업을 진행해 주어야 주문에 따른 재고가 차감이 되는데요. 재고 관리를 특별히 하지 않으시는 사용자분들께서는, 즉 재고 연동 자동화 기능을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매핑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핑 작업이 필수는 아닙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주문 수집을 사용 안함에서 사용함으로 바꾸게 되면 전날의 주문과 클레임부터 수집해오게 되므로 금요일 저녁에 자동 주문 수집 기능을 껐다가 월요일에 켜게 되면 토요일에 주문과 클레임 건은 수집되어 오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자동 주문 수집 기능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적어도 1일 1회 정도는, 특히 월요일에는 전체 몰의 신규 주문과 클레임을 수동으로 한번 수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수집된 주문에 대해서 일괄로 발주 확인 처리를 진행하는 방법과 일괄로 배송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